지금 찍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사람이 지금
오, 여기 왕거미가 있다, 왕거미.
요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이상한 사람이 지금 왕거미 촬영을 좀 하라고 그러는, 왕거미 한번 보내드릴까요?
왕거미가 있네.
왕거미. 왜 왕거미가 이런 데서 살까요? 왕거미. 이렇게 생겼어요, 왕거미가. 어이구, 왕거미 엄청 크다. 왕거미네. 움직이지도 않네, 저런 나쁜 놈이. 나쁜 놈이 움직이다.
내가 여기다 박아놓을 테니까. 네? 들어가는 거.
들어가. 아까 저쪽에
아, 원래 당겨 여기까지만 보라는 거지.
들어가 있길래.
저 금방 어떤 사람이, 이렇게 생긴 사람이 여기다 뭘 이렇게 했는데,
왕거미가 온 거지.
<laughs> 왕거미 봤어요? 왕거미가 엄청 커요. 다시 더 완전히 그 옆에까지 가갖고, 아니 이걸 좀 더 이렇게 해갖고 보여줄까? 왕거미. 와, 왕거미.
이건 하나로 이게 1500년, 1300년 전에 이 탑을 세웠으니 이게
어? 이거 왕거미 어디 간 거야?
뭔가 엄청난 거지.
안 보인다.
이걸 사람 손으로 기중기로 했나? 이걸 뭐로 했지?
어? 왕거미가 안 보이네. 왕거미 어디 간 거지?
밤 되면 돌 쏜다 이거 그지?
왕거미가 안 보이네. 어? 왕거미가 어디 가버렸지? 아, 왕거미. 왕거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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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왕거미, 왕거미가 어디 가버린 거야? 왜 왕거미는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돌아봐요, 돌아봐, 돌아봐, 돌아.
돌아봐.
돌으라고 얼굴. 아니, 일부러 얼굴을 안.
응. 왕거미가 안 보이는데? 왕거미가 어디 가버렸지? 왕거미가 여기 있습니다. 왕거미 찾았습니다. 와, 이렇게 커요. 왕거미. 와, 크다.
이게 구도가 안 맞는데.
뭐 먹고 살까요?
안 저한테 집안에.
자, 왕거미. 왕거미가 지금 여기서 뭔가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걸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이런 거 하니까 <laughs> 못하게 하려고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왕거미가 이렇게 딱 눈을 쳐다보고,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데, 왕거미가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뭔가를 집어넣고 있어요, 지금. 왕거미가 지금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 덜 들어갖고 이렇게 보이죠? 무엇이 허옇게.
뭐 하세요?
여기 왕거미가
뭐 하세요?
아, 왕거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왕거미.
나는 탑에 뭐 무슨 일이 생겼나 해갖고.
여기 왕거미 있잖아요, 왕거미. 이야, 왕거미.
여기요?
여기 돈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게 공사했는데 쓰거든요?
제가 320원 여기다 던져놨습니다.
이런 거 10원짜리 뭉댕이들이 어딨어요?
320원 제가 던졌습니다. <laughs>
저희가 이게 이제 한참 있다 주워다가 공사했는데 거기 줘요. 자,
이거 원래 여기 계속 있었던 거 아니고?
이 자리에 1000년 넘게 있던 거예요?
이 자리에?
그럼요. 그러니까 국보죠.
탑이,
통일신라 시대 때 만든 탑으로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거예요.
이게 탑이, 이 11층 탑 같은데,
아니, 이거를 아까 유튜브
11층 탑 같은데,
네이버 보니까 이쪽 충주 쪽에 왕기가 서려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누르려고 이걸 여기 세웠다는데, 근데 여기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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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전설도 있어요. 저 앞에가 요 강 건너가 김생이라고 신라의 아주 중국의 황희지를 버금가는 아주 명필이 있었어요.
충주에 왕이 하나 나와야 되겠네. 네. 네.
그분이 저쪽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었거든요.
저쪽에, 아, 여기 가까운데요?
저쪽 길 건너, 이 강 건너. 그런데 그분이 뭐 여기다가 탑을 세우고 뭐 서적을 쌓으려고 뭐 만들었다 이런 설도 있고, 왕기가 서려서 왕기를 누르려고 했다는 설.
네, 근데 김생이 이런 탑을 그 사람 혼자서 개인이 어떻게 세워, 이거를.
못 세워요. 개인은 못 세워요. 근데 여기는 그런 설이 있고, 통일신라가 통일을 하고 나라를 구조 오소경으로 나누잖아요. 그럴 때 여기를 중원소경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나라의 중앙을 표시하기 위해서 세웠다. 그게 그래도 거의 맞는 건데, 똑같은 보폭을 가진 사람을 남과 북에서 띄웠대요. 몇 번을 하도 여기서 만나더래요. 통일신라 시대 때 기자재가 없으니까 길이를 못 재잖아요.
그리고 이 한강이잖아요.
영영, 영영, 영영,
이게 남한강 줄기잖아요.
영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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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영.
이게 양수리에서 북한강하고 만나서 한강으로 해서 서해로 빠져나가는 물길인데 이 물길의 반도 여기예요. 요 밑에 동네 보면은 안반내라고 있어요. 지금은 안반내, 어원이 바뀌어서 안반내로 돼 있는데 한반도였대요. 거기가 한반도의 반이다. 이래갖고 한반도였대요. 네. 그래서 여기는 그거요? 기자궁이에요. 기자궁.
예?
남아 선호 사상이 굉장히 성행했잖아요. 우리는 아들을 낳아야 됐잖아요.
들어봤다가
좋은 자리에 와서 돌로 비비면서 여인네들이 빌은 거예요. 아들 낳게 해달라고. 얼마나 비볐으면 저렇게 구멍이 파졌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왕기가 발언했다는 말하고 일맥상통한 거죠. 자리가 좋은 자리입니다.
이제 황제가 나요.
풍수지리적으로. <laughs>
풍수지리적으로 여기가 자리가 좋다고, 이 탑 자리가?
예, 그럼요.
그러면 탑 자리, 탑,
여기가 잠룡이 저쪽에서 와가지고 잠룡 머리래요.
그러면 탑이 만약에 여기서
근데 물을 왜 보세요? 왜요?
탑을,
우리 돈에 해당되거든, 우리.
이게 탑이,
근데 탑에다 그런 거 보시면 안 돼요. 돌에다.
이게 저 탑이 만약에 없어지고 거기다가 뭐 이렇게 사람을 묻으면 좋겠네.
<laughs>
<laughs> 해보세요.
네?
뭐. <laughs> 가능하다면. 이 탑은 해체 보수를 해보니까 이 밑에 기단석에서도 유물이 나왔어요.
네. 네.
사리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왔고 저 6층 몸돌에서도 또 고려시대 때 동경이 나와요.
음,
그랬기 때문에 탑을 설치할 때, 만들 때 유물을 넣고 다시 그 후에 저 위해를 만졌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시대가 다른 시대의 유물들이 나와요, 이곳에서.
음,
그렇기 때문에 고려시대 때 만들었다, 만졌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고려시대 때 이거를 탑을 만들 수 있는 사람, 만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여기 충주 유씨 호적 세력밖에 없어요.
음, 음, 충주 유씨.
유씨.
그 유씨가 이걸 한 거네, 그럼 결론은.
아니죠. 한 건 아니죠.
어,
만드는 건 통일신라 시대 때 쌓은 거고, 그 후에 탑을 누군가가 만졌대요.
음,
6층 몸돌에서 부장품이 나왔으니까.
음,
근데 고려시대 동경이 나왔어요.
음,
그랬기 때문에 고려시대 누군가가 만졌다. 그럼 고려시대 이 탑을 만질 정도의 경제력이라든가 권력이라든가 이런 걸 가진 사람이 누굴까?
그랬더니 충주 유씨 호적 세력에서 왕건의 셋째 부인이 가요. 그래서 셋째 부인이 아들 임금을 둘을 만들어요. 고려시대 3대 임금 정종과 4대 임금 광종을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고려 초에는 충주 유씨들이 우리나라를 좌지우지했다 그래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 의해서 여기가 워낙 좋은 자리니까 저 6층 몸돌에다가 부장품을 다시 넣었을 것이다. 그럼 저 위에까지 올라가려면 어떻게 했겠어요, 옛날에. 사다리가 어디 있어요, 그 옛날에.
사다리를 왜 못 만들어요? 참,
다 흙으로 다 싸가지고 저기까지 싸가지고 돌을 내리고 올리고 하고 흙을 다 파내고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 그 시절에는.
그 시절에는?
그럼요.
똑같이, 그 시절에는 지금이나 똑같지 뭐.
아니, <laughs> 정약용이 조선시대 와서 기중기를
사람 생각하는, 사다리는 나무로 해갖고 만들 수 있잖아요.
아유, 그래도 그때 그게 없었어요.
사다리는. 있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굉장한 경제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면 안 되죠. 근데 그 안에 자꾸 들어가시면 안 돼요. 이거를 왜 쳐놨겠어요?
여기를 있잖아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한 3m 정도로 높여버려야 돼.
아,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해야지.
여기는 국보기 때문에 다 밖에서 눈으로 보는 것 정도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걸 굳이 이렇게 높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안 돼. 높이 해야 돼. 그래야 이거 보호.
그리고 층수 세는 거, 이게
응.
여기서부터요?
원래
응.
여기서부터?
한옥을 모템으로 해서 만든 게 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기초예요. 기초. 집을 질 때 기초. 이 밑에가 여기 넓은데 여기
어디? 아, 저 위에,
기단부라고 하죠. 그리고
금방 그 금이 있는데, 그 왕검 있는 데까지가, 아,
그렇죠. 기단이고 저 위에서 봤던 탑이에요. 이제 탑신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줄이 굉장히 많이 갔죠?
네.
여, 일곱. 아, 그 일곱, 7층하고 그 위에 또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그거를 그래서 7층. 그거 가르쳐주려고 그래요, 지금. 그 위가 거기서부터 상륜부 이렇게 탑을 세 개로 나눕니다.
아, 상륜부.
그 위는 이제 하나 저기 저 부처님의 해탈한 세상을 여기다 목각을 해놓은 거예요.
여기, 그럼 여기가 좀 옛날에 절이었네?
노반. 말씀드릴게요. 아우, 이렇게 궁금하신 게 너무 앞서가가지고 말이 자꾸 끊겨.
<laughs>
노반이 저렇게 중첩이 돼, 두 개가 중첩이 돼 있는 거는 처음부터 탑을 만들 때 이렇게 했는지, 나중에 또 탑을 만들면서 하나를 더 얹었는지 그건 모릅니다. 이 탑의 특징은 노반이 두 개가 중첩이 돼 있다는 게 특징이에요.
아, 왜 꼭대기 넘어진 거야?
예, 네모난 거. 이렇게 네모난 거 두 개. 그래서 저것까지 쳐서 탑 층수를 자꾸 9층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탑을 항상 이렇게 밑에 줄이 많이 있잖아요.
응.
이걸 지붕돌이라고 해요.
이거만 세시면 탑의 층수가 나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예.
그렇게 해갖고 일곱이라고.
그리고 뭐 물으셨죠? 또? 조금 전에?
저 위에 있는 거.
저 위에 있는 거 뭐? 저기.
연꽃 인형.
이거 왕관 같은 거요?
예.
그거는 다 그냥 앙화라고 해요. 연꽃이 위로 다 폈다 그래갖고 앙화.
앙화.
그거를 표시를 한 거예요.
아, 아,
그리고 뭐 이 탑이 1917년에 일본 사람들이 해체를 하면서 이거 면석과 기둥, 면석과 기둥 이렇게 해서 다 해놔야 되는데 여기도 기둥이 빠졌죠.
아,
요 앞에도.
아,
그죠?
하나 빠졌네.
옆에 다 돌아가면서 다 빠졌어요.
아,
그랬기 때문에 이 탑이 기단이 더 이렇게 넓을 건데 여기 좁아진 거예요.
아,
일본 사람들이 시멘트로 붙여놓고 막 이래가지고 탑이 제대로 안 서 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이제 그 후에 자꾸 요 끄트머리라도 맞추자 이래가지고 매 번씩 손을 봤기 때문에 지금 현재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여기는 이 물길 때문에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물길?
이 물길.
예.
강원도, 충청도, 경상도 사람들이 다 이 물길을 타고 한양을 다녔어요.
아하,
조선 후기까지. 그랬기 때문에 이 물길은 솔직히 충주는 목계나루가 지금의 고속도로, 강남 고속도로 터미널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그 정도로 굉장히 번성했던 곳이 충주예요.
그러네.
그랬기 때문에 이 탑을 세워놨는데 이 탑은 서 있으니까 탑이 아까 말씀하셨죠 선생님이 절이었을 것이다. 절이 아니에요.
나도 절이었을 것이라 생각해.
아니에요. 어디나 탑은 절에 있는데 이거는 절이 아니고 농사 짓고 여기에 집 짓고 살고 이랬어요.
<laughs>
허경영 씨 팬이에요. 이렇게 막 이런 거 달고 다니시게.
예, 이거 허경영 강연 들으라고.
네. 허경영 씨랑 비슷하시네.
여기도 이상숙이.
네, 왜 누가 있어요?
<laughs> 아니, 저희 쪽의 지지자도 이상숙이.
허경,
<laughs> 흔한 이름이라.
<laughs>
<laughs>
흔한 일이 아니라
청주 쪽에 저기 허원이도 있는데 허원.
아니, 그 저기 이상수 씨가 엄청 똑똑한 양반인데.
허원.
고구려비는 어디 있는 거야?
고구려비는 여기서 한 5분 정도 차 타고 가면 전시관으로 되어 있어요.
저쪽이야.
저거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거 그냥 저기
허경영 강연 유튜브 찍는 거.
유튜브 찍어요?
유튜브.
찍어갖고 올리느냐고?
네.
요즘 떠들었어요. 이분은 다 이것만 찍으셨구만. 그런 탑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요, 오늘 구름들이, 이상한 구름들이 많이 왔어요.
그리고 여기 와서 딱 저거 하니까 비행기가 퍼포먼스 해가지고.
봐봐요.
예.
<laughs> 아니, 여기 전투비행단이 여기 있잖아요.
그거 찍으시는 줄 알았어요. 예. 요거는.
네, 근데 걔들이 여기 와서 훈련을 하는가 그래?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거 계속 찍으시는 줄 알았어요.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그런데 여기 탑 보고 막 이러시길래 저기 탑에,
오래 따라 여기 와서 훈련을 하지. 다른 데 예전에는
네.
여기도 시국이 커요.
원래 커요. 그래서 여기서 많이 찍어요. 그거 퍼포먼스도 많이 해요.
저기, 허경영 강연 좀 구독 좀 해주십시오.
<laughs> 네.
허경영 강연. 영적 에너지도 있어요.
청주에 허원 씨라고 미친 사람 있어요.
예.
아주 허경영 씨한테 미친 사람 있어요.
예.
어떻게 알아요?
허원이라고 요번에 저기도 나왔을걸?
예.
국회의원인지 뭔지도 나왔어요.
예. 예. 예.
그거 어떻게 아세요?
아우, 우리 해설사니까 알지.
회사 사람이라고?
해설사. 저같이 청주에서,
아.
네, 회사 사람이요?
진천에서 해설사예요.
아, 진천에서.
진천에서.
어,
예.
그래갖고 날이면 날마다 만나면 그 얘기해.
예.
이거 뭐 보실래요?
뭘 봐요?